자, 안녕하세요. 송경세무사입니다. 최근에 경제 용어 관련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뭐 엊그저께 보니까 그 뉴스가 있길래 뭐냐면 국가 채무가 늘었대요. 많이. 뉴스 보도도 많았고요. 말도 많았죠. 채무가 1100조가 넘어갔다는데 이게 GDP 대비할 때 50% 넘은 거는 처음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어차피 국가라는 건 뭐 국민들이 구성을 하고 있고 그 국민들은 우리가 될 거고요. 그리고 국가의 채무는 결국 우리가 갚아야 되는 거니까 걱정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뉴스를 보다 보면 이제 조금 이상해요. 어떤 경우에는 좀 전에 보시는 것처럼 뭐 1127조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어떤 뉴스를 보면 2430조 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왜 이런지 보면 여기는 지금 국가 부채라는 말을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전에 보시면 국가 채무라는 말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채무나 부채나 뭐 별 다른 것 같지 않은데 왜 이렇게 헷갈리게 쓰고 있는지, 뭐가 다른 건지 궁금하죠. 그래서 오늘은 그 국가 채무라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국가 부채라는 거 하고, 그리고 이제 요거에 관련해 가지고 세입이란 말이 있고 세출이란 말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요거에 관련해 가지고 재정적자라는 말하고 재정흑자라는 게 있죠. 그래서 요거 지금 6가지 개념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고 갈게요. 일단 처음에 볼 거는 이제 국가 채무하고 국가 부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서로 같은 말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국가 채무는 뭐냐 하면 결국에는 나라가 빌린 돈이 되겠죠. 그러니까 나라가 빌린 돈인데 이게 조금 더 풀어서 쓰면 재정적자가 발생해서, 요 재정적자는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여하튼간에 적자니까 뭐 들어온 것보단 나간 게 더 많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재정적자가 발생해가지고 그 적자 부분을 메꾸려고 국내 혹은 국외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생긴 빚을 국가 채무라고 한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원래 국가 채무라는 단어는 우리가 중앙정부가 있고 지방정부가 있잖아요. 그래서 중앙정부만의 채무만 의미를 했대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볼 수 있는 통계치, 그러니까 나라에서 발표하고 있는 통계치에는 중앙정부의 채무와 지방정부의 채무를 합해서 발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국가 채무가 얼마라고 할 때는 이 속에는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의 채무가 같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 국가 부채는 뭐냐면 국가 채무보다는 좀 큰 개념이에요. 일반적으로는 국가 채무에다가 다른 것들을 더 포함해가지고 큰 개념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공기업, 그러니까 공기업도 국가로 보는 거죠. 여기선 공기업의 부채, 그리고 보증채무, 국가가 보증을 해준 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충당부채, 요거는 주로 연금 쪽에서 향후 지급해야 되는 연금에 대해서 요거 이제 회계적인 개념에서 들어오는 용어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다 합쳐가지고 요게 이제 그 국가 부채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국가 채무와 국가 부채는 다른 뜻으로 볼 수 있는데 국가 부채가 국가 채무보다는 더 넓은 개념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뉴스에서 자주 보게 되는 게 이 세입세출이에요. 그래서 뭐 세입 예산 아니면 세출 예산 뭐 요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세입과 세출은 수입과 지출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정부가 돈이 들어오는 쪽과 돈이 나가는 쪽, 요거를 세입, 세출 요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세입은 대부분이 조세 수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금을 내면 그게 세입으로 잡혀가지고 들어가는 거고, 세외 수입도 있죠. 뭐 부담금이나 분담금, 뭐 수수료, 뭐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나라가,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뭐 어떤 토지나 건물 이런 것들을 팔아서 들어오는 자본 수입 같은 것들도 역시 세입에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출 같은 경우에는 나라가, 국가가 운영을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들이겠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회사들처럼 직원들의 급여, 그러니까 공무원 급여 뭐 이런 것들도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뭐 회사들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부동산을 구입하는 경우 뭐 이런 것들도 똑같이 국가에서도 발생할 거고요. 그리고 빌린 돈이 있다 그러면 그거에 따른 이자 지급 비용 이런 것들도 세출에 들어갈 거고요. 요거는 이제 세부 항목별로 구분을 해놓은 거고, 비용의 목적별로 구분을 하면 뭐 요렇게 구분을 하기도 한대요. 그러니까 국방비가 얼마, 행정비가 얼마, 뭐 교육비가 얼마 요렇게 구분을 하기도 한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재정적자와 재정흑자인데요. 재정은 나라의 살림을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적자는 지출이 크다는 거, 흑자는 수입이 크다는 거겠죠. 그래서 나라 살림을 하고 있는 정부의 수입이 지출보다 적다 그러면 적자가 되는 거고요. 수입이 지출보다 많다 그러면 흑자가 되는 거겠죠. 근데 이 재정 적자와 재정 흑자는 경제에 미치는 영향들이 있어요. 일단 여기서 보시면 수입과 지출 이렇게 있을 때 요 남는 부분이 흑자냐 아니면 적자냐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라는 요 적자, 요 부분, 적자가 발생했을 때 요 부분을 메꾸기 위해서 채무가 생겨버리는 거고요. 재정을 적자로 운영을 하게 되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 재정 적자가 일어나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히 나라 살림을 잘 못했기 때문에 적자가 일어나는 건 아니고요. 이거는 목적을 갖고서는 일부러 적자를 내기도 하는 거예요. 그 재정 적자가 일어나는 이유는 여기에 지금 뭐 일반 경제 구성 요소들이 있는 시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부가 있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재정 적자가 났다는 거는 결국에는 정부 쪽에서 이렇게 지출이 더 크고 수입은 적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해야 되냐는 거냐 하면, 보통은 경기 침체기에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경기가 활성화되지 않고 계속 침체가 생기면 실업 문제도 생길 거고요. 그 다음에 기업들의 투자도 줄어들 거고요. 뭐 여러 가지 이 침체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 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지출들을 확대하게 되죠. 그래서 뭐 실업자들에 대한 지원금을 뭐 확대한다거나 뭐 이런 정책들이 시행이 되는데, 그렇게 여러 지원 대상들에 대해서 지원을 하게 되다 보면 아무래도 정부에서 돈이 많이 나가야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 지출이 커지는 거겠죠. 근데 이 상황에서 이 경제 침체기를 탈출하기 위해 가지고 기업들의 투자를 유도할 수도 있죠. 그러다 보면 이제 감세 정책도 하게 되거든요. 세금을 깎아주는. 근데 이렇게 되면 이거는 이제 지출을 늘리는 게 아니라 수입을 줄이는 효과가 되기 때문에 이 재정 적자 폭은 조금 더 확대가 될 거고요. 그리고 나라 살림에는 이런 사회 기반 시설이 있죠. 도로, 교량, 뭐 이런 시설들을 만드는 것도 재정이에요. 이제 이렇게 이런 인프라 투자를 많이 하게 되면 아무래도 지출이 늘어날 거고요. 물론 이제 이런 이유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회의 구조적인 원인도 있죠. 아무래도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면 그 노동 가능 인구수가 줄어요. 그러니까 청년층, 장년층이 줄고 노인층이 높아지다 보면 당연히 세금을 내야 되는 경제 인구들이 감소하게 되겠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정부 수입이 아무래도 감소를 하게 되는데 지출 쪽은 감소가 되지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면 사회복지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출은 고정돼 있는 상태에서 아무래도 수입 쪽은 줄어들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구조적 원인에 따라서 재정 적자가 일어나기도 하는 거죠. 그러면 재정 적자가 일어났을 때 이런 전반적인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뭐가 있을까라는 건데요. 재정 적자라는 건 기본적으로 수입보다 지출이 많기 때문에 정부 쪽에서 시장 쪽으로 돈이 많이 풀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통화량이 증가하게 되고요. 통화량이 증가하다 보면 물가 상승도 이어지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적자가 일어나면 적자 폭을 메꾸기 위해서 이제 채무가 발생돼야 되는데 보통 국채를 발행해요. 그리고 국채가 발행되는 것들이 많아지면 다른 시장에서 유통되는 채권들의 이자율이 상승하죠. 이건 왜 그러냐 하면 만약에 5%씩 똑같은 채권이 두 가지 있다 그러면 한쪽은 정부에서 발행한 거고 또 한쪽은 민간 기업에서 발행한 거다 그러면 이 채권을 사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정부 쪽 채권이 리스크가 좀 더 줄어들겠죠. 그러다 보면 정부 쪽 채권을 더 사려고 할 거고요. 민간 기업은 채권을 발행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이자율을 좀 더 높게 가져가야 사람들이 이 민간 기업의 채권을 살 테니까 이자율이 이쪽에서는 높아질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전반적으로 시장에서의 채권 이자율들은 상승을 하게 될 거고요. 이렇게 민간기업의 채권 이자율들이 상승하게 되면 기업들이 자금 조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자금 조달하는 비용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종국에는 이렇게 물가 상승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자율들이 상승하고 이렇게 되면 전반적으로 경제는 금리가 상승하는 효과가 일어날 거고요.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정부는 긴축재정을 하게 될 거고, 요 긴축재정 속에는 세금 인상이나 뭐 요런 정책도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일반적으로 이런 경제 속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의 경제적 어려움도 발생을 하게 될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적자 재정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경제를 부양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우리 코로나 시기를 겪어가면서 코로나 때 지원금이 많이 풀리게 되죠. 그러니까 이것도 일종의 적자 재정인데, 이렇게 지원금을 많이 풀리는 거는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시행된 정책인데요. 이게 경제적인 분명히 부양 효과는 있어요. 근데 지금 와서 보면 이로 인해서 발생한 물가 상승이나 이런 부작용들이 분명히 있죠. 그래서 이런 적자 재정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인 경제 부양을 위해서 실시하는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언젠가는 다시 긴축 재정으로 돌아와야 된다는 거죠.